어깨가 자주 뭉치고 목까지 당긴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14년째 근골격계 통증을 진료하고 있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정세훈입니다. 요즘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 사용이 늘면서 어깨랑 승모근이 단단하게 뭉치고 목까지 묵직하게 당긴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마사지나 파스도 잠깐만 효과가 있고 하루만 지나도 다시 결리죠. 이런 경우 단순 근육 피로보다 더 큰 원인은 근육 속 염증 반응입니다. 근육이 계속 긴장하면 혈류가 막히고 그 안에서 IL-6라는 염증 물질이 증가하면서 통증, 뻣뻣함, 열감이 반복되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근육 이완보다 먼저 염증 진정을 권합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커큐포스, 즉 커큐민과 MSM 복합 성분이에요. 커큐민은 염증을 일으키는 IL-6 수치를 낮춰주고 MSM은 근육 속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단단하게 뭉친 승모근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목 주변 근육의 긴장이 완화되고 통증이 훨씬 줄어듭니다. 이 커큐포스는 33만 3200 ppm 농축 복합 성분으로 스프레이나 로션 형태로 꾸준히 사용하면 깊은 근육층까지 흡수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퇴근 후나 운동 직후 승모근 라인을 따라 10초 정도 가볍게 마사지하듯 바르면 좋습니다. 통증은 피로의 결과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염증의 신호입니다. 오늘부터 근육을 풀기 전에 염증부터 다스려 보세요. 생각보다 빠르게 달라집니다.